방탄소년단 BTS 정국이 싱그러운 미소년의 정석을 자랑하며 시선을 사로잡았다. 이십사 일 필라 코리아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는 BTS 방탄소년단 프로젝트 칠 Back to Nature Main라는 제목으로 글로벌 모델 방탄소년단의 프로젝트 칠 Back to Nature 화보 영상을 새롭게 공개했다. 공개된 영상 속에서 멤버 정국은 나무와 풀이 우거져 있는 몽환적인 분위기에서 신비로움이 돋보이는 촉촉한 눈동자로 아련한 눈빛을 발사했다. 정국은 다양한 컬러로 믹스된 휠라 로고와 프로젝트 name이 돋보이는 화이트 티셔츠와 심플한 바람막이 자켓을 패셔니스타답게 완벽 소화했다. 정국은 청초하고 청량한 매력이 폭발하는 소년미를 발산하며 극강 청순 미남의 자태를 뽐내보는 이들의 심쿵을 유발했다. 한편 그가 속한 그룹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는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에서 역주행하며 삼십 주 연속 톱 오십을 유지했다. 지난 이십삼 일 이하 현재 시간 미국 음악 전문 매체 빌보드가 발표한 최신 차트 삼월 이십칠 일 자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의 디지털 싱글 다이너마이트는 핫백에서 전주 대비 아홉 계단 상승한 삼십사 위를 기록했다. 발매된 지 칠 개월이 지났음에도 무려 삼십 주 연속 톱 오십을 유지함과 동시에 핫 백삼십 위대에 재진입, 식지 않는 글로벌 인기를 증명했다.